제가 보디빌딩 코치님한테 코치를 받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처음이거든요. 정말 트레이닝에 있어서의 코칭을 받는 건 처음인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네. 홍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홍준영입니다.
네.
많은 설명을 하면 안 돼.
<laughs> 제가 이제 준영 코치님이랑 벌써 두 번 정도, 그 지난번 영상 촬영까지 합치면 세 번 정도 합을 맞춰봤는데, 예, 오늘 네 번째 이제 수업인데 생생한 한번 훈련 모습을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렇지,
아, 그 전에 그 코치님도 랭킹닭컴 엠베서더시잖아요.
나 엠버서더지.
이번에 5+5, 5개 사면 5개 더 주고 10개 사면 10개 더 주는 행사가 있어요.
5+5.
그리고 4만원 이상 구매 시에 2,000원 할인 쿠폰. 할인 쿠폰이 또 나가니까 행사 내용을 자세하게 확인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랭킹닭컴 앱 사용자라면 할인 쿠폰까지 받으실 수 있고 이렇게 맛있고 다양한 제품이 행사 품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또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오전 10시에 반값 행사는 23년 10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어깨 운동?
네. 네.
그 바벨부터 해볼까? 바벨?
네. 그 혹시 죄송한데 옆에서 촬영해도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얼굴 나와도 돼요? 아, 안 되면 안 된다고 해도 돼요. 나와도 돼요? 오케이, 그러면. 제가 아는 분들이어가지고. 수업했던 친구들이어가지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준영쌤이랑 같이 함께 하게 된 거의 결정적 계기인 <laughs> 숄더 프레스예요.
아, 진짜? 아, 여기에서 처음에 내 거 촬영했을 때가 확 왔었구나.
네, 네. 네, 그러니까, 네, 자극이 진짜 달라가지고.
근데 이게 선수마다 원래 본인 스타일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최은총 선수, 뭐 우영호 선수, 뭐 여러 의기분 선수 이렇게 있잖아요.
네.
각자 스타일들이 다 달라요.
아.
거기에서 내가 무조건 어떻게 하라 이렇게 바꿔주진 않거든. 본인이 평소에 움직이는 거에서 내가 베스트를 만들어주는 게 좀 있는 거지. 그 너비도 누구 다 똑같이 하지도 않아. 내리는 위치도 마찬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번엔 전면 타겟으로 하는 거.
네. 그래서 좁게 잡고, 다리부터.
그렇지. 다리부터 세팅하고, 자, 엉덩이 붙이고, 어깨 누르고, 자, 그대로 여기에 딱 기시점 잡고 밀고, 힘 주려고 할 필요 없어. 그렇지. 움직이면 내 기시점 쭉, 그렇지. 지금 20kg만 전달, 20kg만 단축, 늘리고, 후. 하나. 그 다음에 지금 턱, 움직여, 움직여. 턱 앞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입으로 내리는 거, 본인이 조금 더 베스트인 데를 찾아요.
그렇지. 조금 좀 미세하게 달라도 돼. 턱 앞으로 가는 게 잘 되면 턱 앞으로 가고, 얼굴로 내리면은 얼굴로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잡다가 마지막에 요때 살짝만 이렇게 떼주면 좋아. 내리고 또 살짝. 그럼 이제 끝에까지 단축이 더 잘 돼. 어? 많이 뺄 필요 없어. 살짝만. 쭉. 그렇지. 빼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이 움직임의 보상으로, 그렇지. 보상으로 나가는 거야. 하나,
아,
둘, 더, 셋, 넷, 다섯. 자, 세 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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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하나. 오케이. 우리가 보통 얘가 있으면은 끝에 짜기 위해서 외전시키잖아.
예, 네,
근데 그거를 머리로 보상을 반대로 하는 거지.
아,
그 느낌을 이렇게 돌리는 걸 돌리지 않고 내 몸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끝에까지 단축이 되게.
네, 아, 네,
외국의 유명한 선수들 보면은 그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선수들 되게 많아요.
아, 맞아요.
고개가 움직이는데 고개가 왜 움직이는지 모를 수도 있잖아, 초보자들은. 그러면 이게 주 행동이 되면 안 돼.
아,
내 주동근이 더 끝까지 움직이기 위해서 그거를 하는 거거든.
위에서, 아,
우리가 벤치프레스 할 때도 고개가 뜨는 것 같이.
네.
운동을 알려주면서 선수들한테 많이 보라고 하는 채널이 숀 클라리다.
아, 숀, 저, 어,
숀 클라리다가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에 가장 잘 맞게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세팅하고 주동근 위에 나머지를 고정하는 게 너무 잘하거든.
아,
그리고 필요한 만큼만 협력으로 움직여주는 거 너무 잘해.
아, 아,
자, 다시
네. 으로 빼고, 네,
발바닥부터 정확하게 여기가 더 붙어있고 여기가 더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부터 잡아줘야 돼.
네네.
밑에가 틀려놓고, 아까 그거기 좋겠다. 단추를 밑에서 잘못 잠궈 놓고 위에서 맞추려고 하는 거야.
아, 안 맞추죠. 못 맞추죠.
그럼 밑에서부터 맞춰야 되거든.
네.
그러면은 발부터나 이게 안 돌아가잖아. 그러니까는 거기서부터 하나의 고관절, 그 다음에 어깨. 자, 내리는 게 아니고, 자, 신장. 기시점 잡고 상완으로 늘려, 후. 그렇지. 속도 좋아. 짜려고 하지 마. 셋, 움직임. 그렇지. 얼마만큼 얘를 고정하느냐, 움직일 때. 넷, 둘. 그렇지. 그렇지. 힘들면은 협력근을 써도 돼. 각도만 바꾸지 마요. 3도 써도 되니까. 둘, 셋. 자, 축 안 틀어지게. 하나 더. 오우. 오케이. 그러면 여기 살짝 마지막에 좀 엉덩이 뜨려고 하잖아.
예.
그것도 안 해야지.
아, 와, 한 세트 끝나고 나면 소주 맛이 나요.
그죠?
입에서. 네.
그래야지. 이제 진짜 1세트 한 거잖아.
어, 네.
워밍업 아니고.
와.
근데 되게 그 횟수가 엄청 많네.
횟수? 그러니까 이거는 횟수는 여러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선수마다 스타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웜업을 많이 안 하는 편이라 그 세트 수를 줄이고 매번 못할 때까지. 나는 이제 왜 그렇게 하냐면은 근질을 좀 추구하는 게 원래 옛날 때부터 있었거든. 그래서 반복 횟수를 좀 많이 하고.
아, 아.
하나. 그렇지. 오, 좋네. 둘. 그렇지. 축 안 움직여야 돼. 셋.
네.
세팅된 범위와 각도 있잖아. 그것도 유지해야 돼, 유지.
네. 네.
근데 당연히 내가 보조할 때나 본인이 힘드니까는 그게 무너지려고 할 거야.
네.
사람들이. 그걸 잘하는 게 이제 당연히 더 고급자니까.
음.
내가 여기서 약간 그 비유를 해주는 게 힘들 때 홀드 선수가 10라운드 넘어가면 뭐 가드 떨어지잖아.
네. 네.
근데 코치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해주잖아.
네.
이 사람이 뭐 내리고 싶어서 내렸겠어?
그쵸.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만 지치고 힘드니까 떨어지는 거잖아. 우리도 힘들어. 힘드니까 이제 무너지기 시작해. 코어도 무너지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기시점이 다 무너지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이제 틀리는 게 많아져.
네.
그걸 잘하는 게 고급자고, 그럼 지금 현재 올림피아 top class 선수들은 그걸 다 잘하고 있어. 영상을 보면.
음. 유지하고 끝까지 그 유지해서 미는 걸 잘하더라고요.
그치. 그게 어려워.
네, 네.
얘는 원래 몇 킬로까지 했다 그랬었죠, 원래? 은총이가 이거 100까지, 100. IFBB 프로 아니잖아. 그 친구들.
네. 네.
이거 더 들어야지.
와, 100. 와.
그러니까 원래 저번에 이렇게까지 안 꼈는데 우리가 최원총한테 질 수는 없잖아.
10kg다. 네. <laughs>
1.25kg 껴가지고 102.5kg.
네. <laughs> 와.
내가 하나 더 한다. 그 마음으로.
아.
애들보다. 나도 좀 막 분산되더라도. 그러면은 쫓아하는 이제 동료들은 그거 쫓아하고 더 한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거든.
아. 그럼 점점 더 같이 성장하니까.
그러니까. 오케이.
어, 어, 고생하셨습니다, 코치님.
오. 오.
같이 드신 것 같은데.
아니, 같이 들었지.
<laughs> 어, 네. 오.
본인의 실패 지점 가려면은 서포터가 엄청 힘들어야 돼.
네.
10%, 20% 이렇게 50%, 70% 약해지면 서포터가 그걸 잡아줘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야 실패 지점 갈 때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엄청 힘들어야 되거든.
네. 아.
지금 좀 힘들었어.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좋다고.
네. 아.
그래야 좋다고. 왜냐면 내가 힘들수록 선수들 몸이 좋아지니.
음.
코치님께서 그 종목을 다 나가셨었잖아요. 안 하신 종목 없죠? 비키니 빼고.
비키니.
네. <laughs> 그렇게 다 모든 종목을 하나씩 나가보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경험해보고 싶어서 그죠?
내가 해본 다음에 해야 더 잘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 나가본 거야, 그냥.
역시.
그 선수의 가장이 길면 더 좋지.
네.
더 길면 좋은데, 짧더라도 해봐야.
그쵸.
그걸 안단 말이야.
네.
우리가 다이어트를 고구마를 먹고 한 달 해봐야 이 사람이 힘든 거를 이해를 하잖아.
아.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 힘든지.
네.
그러니까 무조건 해봐야 되거든.
비키니 그 추후에 도전하실 의향은 없으신가요?
받아주면?
<laughs> 모든 종목을 다 섭렵하셨기 때문에.
받아주면은,
한 몇, 네, 네, 네.
내가. 회원 모드.
아, 예,
이거를 막 하고 있을 시간에 회복을 하고 더 운동을 집중하고 무겁게 들 생각하면 더 좋아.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를, 비하인드 우리 한 거 같이 측면 타겟하는 그 프레스
한번 세워서. 네. 네.
벌려서, 이제 벌릴 때 이거를 그냥 팔로만 가지 말고 어깨 여기 이두 찝히니까는 흉추를 열어서 제낀 다음에 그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만 뜨고 여기서 위아래 모으지 말고 위아래 위로 후!
네. 네. 네.
모으지 말고 자 위로 하나 쭉 그렇지. 견봉이 뜨지 않게. 아니 팔꿈치 얘를 모으지 마. 이렇게 그거 벌려서 손바닥이 앞으로 가게 이렇게 돌리지 말고 하나 후 끝까지 안 펴도 돼. 후! 자 돌려 움직여.
후!
자 세 개 둘 하나 움직여.
후! 후! 우와! 오!
아, 하나 더 됐어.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아!
하나 덜 했으면 또 엄청 찝찝하지, 선수는.
와. 맞습니다. 지금 찝찝해요.
자, 시범. 클래식 physique 시범 말고 내가 시범. 이런 거 싫어하나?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MZ 구독자들 다 싫어하나?
괜찮습니다.
난 싫어도 할 거야.
<laughs>
난 40대니까. 그래서 몸통 잡고 내 거기 만져봐봐요. 견봉하고 측면.
예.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줘도 좋아.
아. 좀 더 여기가 눌리면서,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 여기서 컨트롤 기시점 하고도 쭉, 쭉, 쭉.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자칫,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하려다 보면 견갑이 위로 같이 뜨면서 이렇게 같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있음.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견봉 기시점을 얼마만큼 잡고 있느냐가 이제 스킬인 거지.
네. 아.
걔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축부터 잡아줘야 되는 거고.
네. 잘 눌러놓고.
그게 되면 이제 막 움직여야 되는데, 고급자들은 그렇게 했는데 고급자가 아닌 사람들이 막 쫓아다 보니까 무게나 뭐 반동을 쫓아다 보니까 이제 기시점이 같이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 딱 고정해서 뜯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안 뜯기잖아, 얘가.
네.
같이 움직이면, 고정축이.
네. 네.
근데 뜯길 때 본인이 버티면 뜯기잖아.
네.
또 반대로 가면 더 뜯길 테고, 버티면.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미지만 보면 멱살 잡는 것 같아요.
힘들어.
<laughs> 이거 썸네일인데요?
제대로 안 해, 이씨. <laughs> 제대로 안 해?
썸네일, 썸네일. <laughs>
힘들어. 너 어깨가 엄청 커질 수 있어.
네.
나는 자신 있어.
저도 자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한번.
자. <clears throat> 얘로 이제 상완으로 누르면 돼. 그냥 누르면 돼. 자, 초반에는 좀 느끼고, 다 두 번 정도 느끼고, 후, 이제 팍 쳐 밑에서, 후, 그치. 순간 여기를 잡아야 돼. 후, 그렇지. 눌러. 자, 네거티브는 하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여덟, 아홉, 좌우 안 틀어지게, 쭉, 자, 셋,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좋아. 아, 좋았어, 좋았어.
네, 준영 선생님은 이제 많은 선수분들 코칭을 해주시잖아요.
네.
각 사람마다 좀 차이를 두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제가 그 선수들한테 맞춰가요, 맞춰서. 근데 이 부분이 되게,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줏대 없이 움직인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그건 아니죠.
내가 답을 주면 나는 그게 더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 이거 무조건 이렇게 해.
아,
근데 초보자건 경력자건 이 사람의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관절 가동 범위도 다르고 지금 발달되어 있는 근육도 다르고 다 여러 가지가 달라.
네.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해라고 하면 그게 더 안 좋다고 보거든요.
네.
이 사람에서 아쉬운 거나 실수되는 거를 잡아가서 서로가 이제 피드백을 계속 주고받다가 이 사람의 베스트를 만들어가는 게 좋은 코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안 그러면 뭐 전 세계 올림피아나 모든 태권도 선수가 똑같이 운동해야지.
똑같이 운동해야죠. 네.
그러진 않거든. 속도, 가동 범위, 그 움직이는 궤도 다 다르단 말이야. 둘, 쭉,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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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은 지금 이유진 선수가 실패전까지 못한 모습을 봤습니다.
아,
왜 그러냐? <laughs> 저걸 저기까지 갖다 놓으면 안 돼. 얘가 다 털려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릴 정도가 돼야 되는데 아직은 아니야.
아, 갖다 놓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지. 갖다 놓으면은 지금 아직 여유가 있는 거야. 갖다 놓으면 안 돼. 이거를 어저께 대렉이 올린 게 있어, 대렉. 그러니까 내가 원래 저번에 계속 설명했던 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 지금 하려고 했던 거거든.
아, 무겁게 하네.
너 높이가? 그 무게 다 빼고 움직임이 지금 상완하고 주먹의 높이를 봐봐. 주먹의 높이.
진짜 다 걸려있다.
주먹의 높이를 보면은 팔꿈치보다 더 높이 안 올라가거든.
아, 똑같네, 선생님 말씀하신 거랑.
그리고 흉추가 열리면서 이게 팔이 옆으로 가는 거지, 이 흉추의 움직임이 이렇게 조금 더 있어야 되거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좀 하려고 그 팔이 굽혔다가 살짝 폈다가 많이 굽히는 건 아니고.
아, 오, 이거 진짜 좋은 참고 자료다. 완전 진짜 어깨에 걸려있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저번에 설명하고, 이거는 이제 사이드 레터럴 이제 방법 중에 하나인 거고, 요게 되면 이제 할 게 되게 많거든.
아.
하나, 봐봐. 아까 주먹이 지금 이렇게 됐거든?
네.
이렇게 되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높이가 이 정도 되게. 그렇지, 이 정도. 이 정도만 올라가도 돼, 실제로.
네.
자, 여기다 맞춰, 여기다가. 하나. 주먹을 여기다 맞춰, 여기. 둘, 그렇지. 셋. 거울 보고, 넷. 더 안 올라가도 돼. 아니, 더 안 올라가도 돼. 주먹이 하나 더. 한 요 정도.
네.
하나, 요 정도. 하나, 그 정도. 나, 요 정도. 여기다 얹어놔. 여기다 얹어. 내 손에다 얹어.
네.
얹어, 얹어. 아직도 안 얹었어. 자, 여기서.
오.
다시. 자, 하나, 둘.
네.
팔.
아.
계속 저번에도 그러고, 얘가 통으로 움직이려고 하는 게 있어. 그래서 얘를 살짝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요거를 해야 얘가 내 중심축에서 보상작용이 일어나요.
네, 맞아요. 네.
이때 구부려서 이렇게 해. 얘가 무게가 걸려. 근데 여기서 계속 펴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 걸려 있는단 말이야.
아.
지금 요 관절에 지금 걸려 있단 말이야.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이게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됐을 때 얘가 확 딱 걸리잖아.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얹어 있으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아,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실제로 붙어있는 데가 근육이 요거잖아.
네.
얘는 그냥 신경 쓸 필요 없어. 다 보상이야.
네.
우리 사이드 lateral machine 할 때가 딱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잖아. 사이드 lateral machine.
네. 네.
그냥 그것만 하면 되거든.
네.
근데 얘는 이제 중심축하고 멀리 이제 그 중력으로 해서 보상작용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되거든.
네.
뭐 시범이 하는 약간 이런 스타일은 또 다르게 이게 된 다음에 하면 더 좋고.
네. 아.
더 안 올려도 돼. 이것만 생각해. 단축, 신장, 단축, 신장, 광배 힘 빼고 여기만 잡고. 하나, 훨씬 낫다. 둘, 셋, 쭉. 하나, 쭉. 둘, 움직여. 셋, 잡아줄게. 넷, 자, 다섯. 지금 좋다. 일곱, 여덟, 아홉, 숨 안 뜨게. 하나, 둘, 셋, 넷, 셋. 거울 보고, 넷, 여덟, 아홉, 숨 안 뜨게. 자, 이번에는 후면.
네.
자, 후면을, 그렇지. 이 라인을 잡듯이 후면 잡고, 여기서 이 상태에서도 팔을 이렇게 구부려서 잡아봐요.
네.
이렇게 뒤 확 제껴 봐봐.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단축이 더 되잖아.
네.
자, 그 상태로 숙이고. 자, 그렇지. 여기서, 자, 대롱대롱. 팔 약간 요 정도 대롱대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셋. 그렇지. 넷. 팔꿈치로 다, 여, 일곱. 흉추를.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 다시, 다시.
네.
여기서 해볼까?
네.
둘, 셋. 여기서.
네.
그치? 얘도 그냥 중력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중력. 그렇지. 일곱, 여덟. 가슴의 흉추 높이는 계속 그렇게 열려, 그 정도에 계속. 아홉, 열. 자, 지금 가서 들어와봐. 이렇게 지금 들어갔잖아.
네.
움직여봐봐. 그럼 이제 점점 얘를 엄청 써, 나중에는. 근데 빠지면서, 얘가 빠지면서. 근데 이제 무게를 들면 이게 더 심하지. 대원근이 엄청나게 들어가거든. 완전 이걸 계속 옆으로만 가려고 하지 말고, 일로 보내야 되겠다, 일로 보내야 되겠다 생각하지 마.
네, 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상완이 접혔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대롱대롱. 내 견봉이 얘도 안 움직인단 말이야. 근데 이게 견봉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축이 떨어지니까 이러면 안 돼.
아. 아, 네.
여기서 아무리 얘가 다 움직여도 이게 정확하게 그냥 후면으로만 움직일 수 있는 이 동작이 나와야 되거든.
아. 네.
높이 들지 마, 높이 들지 마. 둘, 그렇지. 셋, 그렇지. 지금이 낫다. 지금 훨씬 낫네. 그렇지. 튀어나오는 게 다르네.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너무 뭔가 자기 자신이 작게 느껴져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답답하고 막 스스로가. 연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쓰여지기 시작하면은 얘를 승모를 활용해서 기본적으로 되면은 그 다음부터 더 단축하면서 견갑을 보면서 얘를 더 쓸 수가 있어.
네.
근데 먼저 지금은 이제 얘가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하는 거고, 나중에는 써도 돼.
네.
그래야 단축이 더 들어오거든.
오늘도 <laughs> 많이 배웠습니다. 일단,
살짝, 살짝 아쉽게 오는 연습 좀 하고,
네. 후면이 좀 측면보다 측면이 더 많이 연습해서 그런가 아직까지 후면이 좀 더 아쉬운 것 같은데.
그리고 후면에서도 연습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계속 하니까는 완벽할 때 다시 한번 찍으면 아마 오!
네.
막 이럴 거야 아마.
첫 수를 배부를 수 없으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또 남들보다 더 좀 느린 편이에요. 뭔가 배울 때 더 느려요. 하던, 네.
근데 결과가 좋으면 되지 뭐. 형 결과가 좋잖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뭐 마무리.
네. 네. 저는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 이유진 선수의 어깨가 강점이 될 수 있게 최선을 옆에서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